안녕하세요. 동구 행복한 어르신 복지관 요가 지도자 윤혜경입니다. 자, 생활을 하시다 보면 몸이 자꾸 굳어지기 마련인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굳기 쉬운 어깨 근육과 고관절 근육을 오늘 좀 풀어드리는 동작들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자리에 앉으셔서요. 자, 양반다리를 하실 건데 처음에는 왼발이 앞쪽으로 오게 두실 거고요. 자, 무릎이 불편하신 분들은 다리 사이 간격을 좀 넓히셔서 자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좀 좁혀서 왼발을 앞쪽으로 놓고 진행할게요. 자, 왼발을 앞쪽으로 놓으시고 양손을 쭉 펴신 상태에서 깍지를 끼실 건데 왼손이 위로 올라오시게 깍지를 잡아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로 호흡을 쭉 들이마시시면서 그대로 양손을 들어 올려주실 겁니다. 자, 이때 무릎이 같이 들리시지 않게 무릎은 지그시 바닥으로 내려주시고요. 호흡을 다시 한번 들이마시시고 후 내뱉으시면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상체를 기울여 주실 거예요. 한 번 더 후 내뱉으시면서 조금 더 깊숙이 호흡은 편안하게 유지하실 겁니다. 자, 한 번 더 천천히 호흡 들이마시시면서 들어 올려주시고요. 그 상태로 팔꿈치를 이번에는 구부리셔서 팔을 뒤로 당기신다는 느낌으로 어깨와 가슴을 열어주실 거예요. 한 번 더 코로 호흡을 들이마시시고 후 내뱉으시는 숨에 오른쪽. 자, 한 번 더 후 내뱉으시면서 깊숙이. 그대로 천천히 호흡 마시시면서 올라오시고 후 내뱉으시면서 양손 다시 한번 위로 뻗어주시고 편안하게 쭉 떨구셔서 마무리하실 거예요. 어깨가 아프신 분들일수록 손이 찌릿찌릿 자극이 더 느껴지실 텐데요. 금방 없어지는 현상이니까 가볍게 손을 쥐었다 폈다 하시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쪽 똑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오른발이 앞쪽으로 나오시게끔 양반다리 해주시고요. 자, 역시 무릎이 불편하신 분들은 다리 사이 간격을 넓혀주시면 되세요. 자, 이번에는 오른손이 위로 올라오시게 양손을 쭉 펴셔서 깍지 껴주실 거고요. 자, 호흡을 들이마시시면서 천천히 팔도 위로 잡아당겨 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양무릎은 지그시 바닥으로 눌러주시고 코로 호흡 마시시고 후 내뱉으시는 숨에 왼쪽.
자, 한 번 더 코로 마시고 후 내뱉으시는 숨에 왼쪽. 그대로 천천히 호흡 마시고 올라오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왼쪽으로 팔을 당기셔서 오른팔이 늘어나실 수 있도록 팔꿈치 구부려 주시고 한 번 더 코로 호흡 마시시고 후 내뱉으시는 숨에 왼쪽으로 기울여 주실게요. 한 번 더 후 내뱉으시는 숨에 조금 더 깊숙이. 다시 천천히 호흡 마시면서 위쪽으로 팔 그대로 뻗어주시고 후 내뱉으시는 숨에 팔을 털썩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손이 저리실 수 있으시니까 가볍게 손을 쥐었다 폈다 하시면서 손을 풀어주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고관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다리를 옆쪽으로 가볍게 열어주시고요. 왼다리는 그대로 두실 거예요. 자, 오른 발끝을 앞쪽으로 한번 바닥에 닿게 기울여 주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마시고 후 내뱉으시면서 새끼발가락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뒤쪽으로 눌러주실 거고요. 이때는 무릎이 살짝 들리셔도 괜찮습니다. 이 동작을 가볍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고관절이 놀라지 않도록 미리 풀어주실 거예요. 자, 충분히 다리를 풀어주셨으면 오른 발끝을 몸쪽으로 지그시 당겨주실 거고요. 자, 오른손으로 들뜨기 쉬운 오른 무릎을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왼손 호흡 마시면서 머리 위로 올리실게요. 후 내뱉으시면서 옆으로 쭉 늘리시면서 고관절이 늘어나는 것 같이 느끼시면서 상체 늘려주실 거예요. 오른쪽 팔꿈치로 오른 무릎을 지그시 계속 눌러서 무릎이 들뜨시지 않고 고관절만 쭉 열리실 수 있도록 자세 취해 주실 겁니다. 자, 되시는 분들은 그대로 왼손으로 발끝을 가볍게 터치해 주시고 오른손으로는 무릎을 조금 더 지그시 눌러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천천히 마시고 올라오시고요. 후 내뱉으시고 손 내리시고, 자, 이번에는 왼다리를 앞쪽으로 가볍게 세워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왼손으로는 오른 무릎을 가볍게 터치해 주시고 오른손은 엉덩이 뒤쪽으로 허리를 바르게 세워주실 겁니다. 호흡을 마시시고 후 내뱉으시는 숨에 몸통을 뒤쪽으로 온전히 틀어주실 거예요. 자, 이때 왼 무릎은 안쪽으로 말려 들어오지 않으시게 바깥쪽으로 최대한 열으셔서 이번에는 안쪽 고관절을 열어주실 겁니다.
후 내뱉으시면서 천천히 정면 바라보시고, 자, 이번에는 다리 바꾸셔서 반대쪽 진행하실게요. 자, 오른다리는 앞쪽으로 가볍게 구부려 주시고 왼다리는 옆쪽으로 열어주실 겁니다. 역시 왼발도 엄지발가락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 앞쪽으로 가볍게 굴려주실 거예요. 호흡 마시고 올라오셔서 다시 한번 뒤쪽으로도 새끼발가락이 바닥에 닿으실 수 있게 가볍게 눌러주시겠습니다. 자, 그대로 했던 동작을 가볍게 반복하시면서 고관절을 롤링해 주실게요. 앞뒤로 움직여 주시고요. 어느 정도 풀리셨으면 정지하셔서 왼발끝을 몸쪽으로 가볍게 당겨주실 거예요. 발끝이 앞이나 뒤로 쏠리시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역시 왼손으로 들뜨기 쉬운 왼무릎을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호흡 마시면서 오른손을 머리 위로 후 내뱉으시면서 서서히 왼쪽으로 상체 기울여 주실게요. 후 내뱉으시면서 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깊숙이 오른손으로 왼발끝을 잡아주시고 무릎은 지그시 더욱더 눌러주실게요. 다시 천천히 호흡 마시고 끌어서 올라오시고 후 정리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오른 무릎을 역시 세워주실 겁니다. 자, 오른손으로 왼무릎을 가볍게 터치하시고 왼손은 허리 뒤 바닥에 놓으실 거예요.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시는 숨에 상체 왼쪽 뒤쪽으로 최대한 밀어내신다고 생각하시고 비틀어주세요. 위와 장을 가볍게 자극하시면서 소화를 돕는 데도 좋은 동작이고요. 오른 무릎이 안쪽으로 말리시지 않게 바깥쪽으로 쭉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당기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 무릎에 힘을 너무 주시면 다리에 쥐가 오실 수 있으시니까 가볍게 당겨지는 느낌이 날 때까지만 동작하실 거예요. 천천히 호흡 마시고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후 내뱉으시는 숨에 다리 가볍게 풀으셔서 제자리로 가지고 오시겠습니다. 자, 그대로 양무릎을 바닥으로 가볍게 토닥토닥 두드려서 풀어주실게요.
자, 고관절을 여셨으니까 이번에는 다리의 근 길이를 조금 교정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오른다리 위로, 왼다리 위로 올려주실 거예요. 가볍게 교차해서 꽉 놓으셨으면 오른 무릎은 살짝 구부러지게 왼발은 쭉 곧게 피셔서 양손으로 왼발 중간까지 깊숙이 눌러 잡으실 거예요. 자, 천천히 코로 호흡 마시면서 정면 바라보셨다가 후 내뱉으시는 숨에 서서히 깊숙이 눌러주시겠습니다. 한 번 더 코로 호흡 마시고 후 내뱉으시는 숨에 최대한 밀착. 왼다리 뒤쪽에 자극이 좀 강해요. 다시 천천히 마시시고 올라오시고 후 내뱉으셔서 풀어놓으실게요. 자, 그대로 이번에는 오른다리 위에 왼다리를 교차해서 올려놓으시겠습니다. 역시 왼다리는 구부러지셔도 좋지만 오른다리는 쭉 펴주시고요. 이번엔 양손으로 오른 발바닥 중간 부위까지 깊숙이 당겨서 걸어 잡으실 거예요. 코로 호흡 들이마시시고 상체 세우셨다가 후 내뱉으시는 숨에 깊숙이 눌러주시겠습니다. 한 번 더 코로 마시고 후 내뱉으시는 숨에 조금 더 깊숙이 오른쪽 다리 뒤쪽에 강한 자극 느끼시면서 진행하실게요. 다시 천천히 코로 호흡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후 내뱉으시면서 제자리. 자, 그대로 다리 다시 한번 가부좌로 돌아오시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운동해보시니까 어떠셨나요? 자, 이것으로 조금이나마 뭉친 어깨와 다리가 좀 풀리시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도 조금 더 건강하게 재밌는 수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